네, 현대기아차의 이번에 나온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제외한 현대기아차의 모든 하이브리드 차량은 브레이크로 회생 제동력을 컨트롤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내리막길을 가면서 액셀레이터에서 발을 떼본 상황이고요. 이렇게 되면 그 회생 제동력이 최소로 잡히고, 그 다음에 제동력도 크게 뭐 뒤에서 누가 끌어당기는 느낌이 없이 자연스럽게 엔진 브레이크 정도의 느낌, 네, 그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. 대신 이 배터리가 차는 속도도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상황에서 이제 내리막길일 때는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는 것이 아니라 살짝 밟아주게 되면 요 회생 제동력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서 보이시죠? 바늘. 네, 바늘이 저렇게 올라가게 되면서 오른쪽에 그 배터리 게이지가 조금 더 빨리 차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운전을 하실 때 회생 제동력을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상당히 연비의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저 게이지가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으면 끝으로 가게 되는데요. 그렇게 되면 브레이크에 개입이 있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너무 급 감속은 이 회생 제동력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적정선의 브레이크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. 지금 대략 2분 정도, 1분 한 4, 50초 정도 지났는데 배터리 충전된 모습이 눈으로 확인이 되죠. 네, 이 정도의 배터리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 회생 제동을 잘 이용하시면 충분히 연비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